교회라는 공동체에서 헌금의 역사는 꽤 오래되었습니다. 교회가 처음 생긴 그 초대 교회에서 성경 말씀을 보면은 성도들이 이 헌금을 함에 있어서 자신의 재산을 자발적으로 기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신의 전 재산을 처분해서 교회에 헌금을 하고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서 공동체 생활을 했죠. 그리고 그 헌금은 어떻게 쓰였냐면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재물로 나눠주는 용도로 사용이 되었었습니다. 초대교회의 헌금을 보면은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교회가 국가 공동체에서 공인되기 전에, 그러니까 로마라는 공동체에서 국가 공동체에서 공인되기 전에 성도들은 자발적인 헌금으로 인해서 교회를 지탱했고, 또 그 헌금으로 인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고, 또 한편으로는 교회를 섬기는 사도들의 삶을, 생활을 책임졌습니다. 이후에 교회가 국가 공동체에서 공인이 된 후에, 특히 공인이 된 것을 넘어서 로마의 국교가 된 후에 기독교인의 수는 비약적으로 증가했고, 그에 따라서 헌금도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교회는 굉장히 많은 부와 재산을 축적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늘어난 재산을 이용해서 많은 교회, 그러니까 오늘날의 성당을 건축을 했고, 그러면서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구제도 소홀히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중세시대 교회는 재정의 문제로 타락을 했죠. 그래서 교회 재정을 방만하게 경영을 했고, 그 결과로 인해서 부족한 그 재정을 메꾸기 위해서, 감당하기 위해서 면죄부까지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이 면죄부는 루터의 종교개혁의 발단이 돼서 오늘날 개신교가 천주교로부터 독립하게 된 원인이 된 거죠. 그 직접적인 아주 결정적인 원인이 된 사건 중에 하나가 면죄부였죠. 그래서 이 헌금의 문제는 예나 지금이나 교회에서는 굉장히 민감한 사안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것도 굉장히 부담스럽고요. 쉽지 않고요. 또 헌금을 서로 간에 언급하는 것도 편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초대교회에서도 이 헌금에 대한 문제는 있었던 것 같아요. 보면은 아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발적으로 헌금을 하고 공동체 생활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자발적으로 헌금을 한 이 헌금의 사용에 관해서 불만이 생겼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일곱 집사가 세워졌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구제를 함에 있어서 히브리파 과부와 헬라파 과부들을 대하는 게 달랐기 때문에 그 헌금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문제제기가 있었고, 그 결과로 집사라는 직분이 세워졌잖아요.
그때도 그렇지만 오늘날에도 헌금은 교회에서 굉장히 다루기 쉽지 않은 주제고 헌금의 사용에 관해서도 민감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런 민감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큰 헌금을 전달함에 있어서 논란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죠. 이 부분은 이미 우리가 함께 나눠 봤었던 말씀이죠. 바울은 이 헌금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했었습니다. 그런 스탠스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자신이 굉장히 조심스러워하면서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헌금에 동참할 것을 지속적으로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지난 말씀에서 마게도냐의 교회들이 이 헌금에 동참했고 그것이 그들에게 은혜가 되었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사실 이 헌금에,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헌금에 동참한 것은, 먼저 동참한 것은 적어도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가 먼저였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먼저 동참한 것은 고린도 교회였었던 것 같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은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거예요. 바울은 1년 전부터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뭘 자랑을 했었냐면은, 봐라, 아가야에 있는 교회들이 헌금을 준비하고 있다. 아가야에 있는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헌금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분발하게 됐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가야 지방은 오늘날 그리스의 남부 지방을 뜻하는 거잖아요. 마게도냐는 북부 지방을 뜻하는 것이고, 이 아가야에서 가장 큰 교회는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였어요. 물론 아덴에도 교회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아가야의 교회 하면은 고린도 교회를 뜻하는 것입니다. 즉 마게도냐 교회 교인들이 어려운 형편에도 헌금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고린도 교회를 비롯한 이 아가야의 교회들이, 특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그 헌신의 모습이 자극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고 지난 말씀에서 그 마게도냐 교인들의 모습으로 이제는 고린도 교회가 자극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바울은. 그러니까 처음은 고린도 교회에서 시작했고 그 모습을 통해서 마게도냐 교회가 선한 영향력을 받았었고, 그리고 그 마게도냐 교회의 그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께 드린 그 헌신으로 인해서 이제는 고린도 교회가 또 은혜를 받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동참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는 1년 전부터 이 헌금을 준비를 했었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 헌금을 아직 다 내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은 디도와 형제들을 보내서 헌금 사역에 동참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이 디도와 형제들을 보낸 목적이 어디에 있었냐? 이 일이 헛되지 않고 이 헌금을 준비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함에 있어서 그것이 잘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보낸 것이다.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그 모금 운동이 바울이 자랑한 것에 비해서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었던 것 같아요. 오늘날로 가져와 보면 아마도 이른바 작정 헌금 같은 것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 고린도 교회가. 그런데 그 작정한 만큼 기대한 만큼 헌금이 채워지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헌금이 어떻게 해야 참된 헌금이냐, 하나님이 기뻐하신 헌금이냐, 그 헌금의 가치에 관해서 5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준비한 것들을, 작정한 것들을 그것을 완성되도록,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형제들을 보내서 권면해야 할 필요성을 느꼈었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참 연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참 연보에 관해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준비된 헌금이고 하나는 억지로 하지 않는 헌금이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준비된 헌금이어야만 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어린 시절에 다니던 어떤 장로님의 이야기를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분이 헌금을 하는 그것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옛날에 왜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성전 건축 헌금 하면서 저금통 이렇게 저금통 해가지고 저금통에 동전 이렇게 해가지고 가득 다 채워지면 헌금하고 그랬었단 말이죠. 근데 이 헌금을 내는 데 있어서 이분이 그냥 저금통을 내는 게 아니라 동전을 다 꺼내가지고 일일이 다 세척해가지고 물로 세척해가지고 다시 헌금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폐로 헌금을 할 때는 매주 다리미로 다려가지고 그렇게 헌금을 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 모습을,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액수보다 그 정성을 참 기뻐하시겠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겠구나, 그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준비된 헌금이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사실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때는 헌금 시간에 주머니를 뒤적거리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미리 준비를 해서 드리는 것이 좋죠. 그런 헌금을 또 하나님 기뻐 받으시죠. 요즘에는 큰 교회들을 가보면은 얼마 전에도 저한테 어떤 분이 얘기하더라고요. 어떤 큰 교회를 갔더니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ATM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미리 준비를 안 해와도 교회에 와서 그냥 딱 가가지고 카드 딱 넣어가지고 돈을 뽑아가지고 헌금을 한다는 거예요. 너무 편하게 돼 있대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는 우리가 또 한동안은 온라인으로 헌금을 하기도 했었죠. 그런데 그런 것도 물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지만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것은 그 액수보다는 우리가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을 기뻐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금은 억지로 하는 헌금이 아닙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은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원리를 알지 못하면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아까운 것이 되고 그럴 때 억지로 헌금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연보로 사용된 헬라어 율로기안이란 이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 단순히 연보가 아니라 후한 선물이란 뜻도 가지고 있고 축복이란 뜻도 가지고 있어요. 이 단어는. 그러니까 우리가 읽는 성경에서는 연보로 번역을 해놨지만 축복의 의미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행위가. 그래서 참 연보는 주는 자나 받는 자 모두에게 축복이 되는 연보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으로 적용을 하면은 바울이 요청하는 이 연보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연보였잖아요. 일종의 구제헌금이었잖아요. 그러므로 이 연보는 하나님께 참 연보로 드릴 때 고린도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 모두에게 축복이 되는 연보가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그래서 억지로 내지 않는 헌금은 드리는 자에게 기쁨과 축복을 가져다 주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무당이 굿해주고 받는 복채와 같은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대가를 원해서 하는 거잖아요. 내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대가를 바라지 않는 헌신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이 기쁨과 축복은. 그러므로 하나님께 드림에 있어서 인색하지 않고 기쁨으로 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이 축복이라고 해서 선뜻 헌금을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물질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또 때로는 그것이 우리에게 안정감을 가져다 주기도 하기 때문에 더 많이 가지고 있고 싶죠. 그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는 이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시지 우리가 물질을 의지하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자신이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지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물질이 되는 것을 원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얼만큼을 가지고 있던 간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를 가지고 있던 간에 우리의 가치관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동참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큰 것, 단순히 큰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참 연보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준비하는 마음으로 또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럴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어린아이의 그 작은 도시락, 그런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그 5,000명을 다 먹일 수 있는 그것을 원하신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드리는, 기쁨으로 드리는 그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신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대가를 원하면서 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 원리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림에 있어서 기쁨과 감사로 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냥 드리기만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림으로 인해서 정말로 축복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다 누리는 우리 강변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